안녕하세요. 강원FC 대표 이영표입니다. 강원도와 강원도민일보와 함께하는 먹고 돕고 챌린지에 참여하게 돼서 반갑습니다. 어, 사실 이 코로나로 인해서 모두가 다 이 힘든 상황에서 어, 저희들의 이런 어떤 어, 이벤트가 아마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지만 어, 우리들의 이런 작은 도움들이 어, 이 코로나를 이겨나가시는데 어, 약간의 힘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어, 이 챌린지를 통해서 어, 소상공인들 여러분들이 힘을 내셨으면 좋겠고요. 또 이 도움을 통해서 이 위기를 잘 이겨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강원에프씨가 소상공인 여러분들을 힘차게 응원하겠습니다. 어, 저희는 어, 주문진 중학교 그리고 어, 강릉 제일고등학교에 어, 닭강정을 어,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강원FC 어, 유스 팀들인데요. 이 어린 선수들이 어, 상당히 어, 특식에 목말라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닭강정 먹고 힘내서 어, 열심히 훈련해서 어, 본인들이 원하는 그런 축구선수의 꿈도 이루고 또 크게는 어, 대한민국 국가대표 축구선수가 돼서 어, 대한민국을 빛내고 대한민국 축구 팬들에게 즐거움과 기쁨을 주는 그런 큰 역할을 어, 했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제가 어, 지목하는 다음 주자는 어, 강원도 어, 체육회 회장님이신 양희구 회장님에게 어, 이 챌린지를 어, 넘기도록 하겠습니다. 양희구 회장님께서 어, 더 많은 양을 어, 주문하셔서 어, 강원도에 계신 소상공인 여러분들에게 저보다 더 큰 어, 희망의 메시지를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아, 배고플 때 뭐 먹지? 배고플 때는 뭐? 일단 시켜. 어디서 시킬까? 일단 시켜. 중개 수수료, 광고비, 입점비 모두 무료. 와우! 점심, 저녁, 야식 모든 메뉴를 고민 말고 다 같이 일단 시켜. 강원도에서 배달 주문할 때는 일단 시켜.